여기가 중국 땅입니까? 서울 한복판 한강공원 점령한 군복 단체의 소름 돋는 정체. 여기는 중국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 한복판입니다. 그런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포착됐습니다. 백 명 이상의 중국 사람들이 군복과 단체복을 맞춰 입고 붉은 깃발까지 앞세운 채 제식걸음으로 한강공원을 행진하고 있습니다. 깃발에는 전국 피트니스 연맹 등 알 수 없는 한자들이 가득합니다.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들이 중국 군가로 추정되는 노래에 맞춰 일반인이면 맞출 수 없는 제식 행진을 했다는 것입니다. 완전 도를 넘었다는 분노가 터져나오는 이유입니다. 이곳은 평화로운 시민공원이지 외국의 군사훈련장이 아닙니다. 이들은 평범한 관광객의 탈을 쓴 조직일까요? 아무리 피트니스 행사라지만 대한민국의 심장부에서 군복을 입고 군가에 맞춰 행진을 한다. 아. 이것은 명백히 선을 넘은 행동입니다. 서울 한복판을 자신들의 안방처럼 활보하는 이들의 모습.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심장부에서 벌어진 이 황당한 광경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